센다이 이백오십 바고요. 일단은 처음 시작하시기 전에 엔진오일 일단 먼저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할게요. 네, 엔진에 이 구멍 오일 마개는 뒤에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나가기 전에는 이렇게 오일을 넣어서 나가긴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테스트 확인하시라는 뭐 차원에서 일단 오일이 여기 목까지 넘치기 전까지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없으시면 승용차 엔진 오일을 넣으셔야 됩니다. 목까지 전, 넘기 전입니다. 기준이고요. 이게 들어있으면 엔진, 승용차 엔진 오일 들어있으면 이제 세척기 쪽 헤드도 오일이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고요. 여기 기준 여기 빨간 데까지 딱 주, 반만 있으면 됩니다. 이것도 승용차 엔진 오일 들어가고요. 오일 주입구는 여기 노란색 열고 넣으시면 되고요. 오일 있는 거는 생략하겠습니다. 일단은 오일을 확인하시라는 거죠. 그렇게 하고 일단 이제 배터리 여기 이렇게 보시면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스패너나 몽키나 이런 걸로 지금 마이너스가 띄어져 있습니다. 마이너스 연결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연료통에는 휘발유 들어가죠. 휘발유 일단 넣을게요. 휘발유를 넣, 넣고요. 일단은 기계는 여기서 일단은 뭐 오일이나 이런 거는 다 뭐 휘발유까지 다 넣은 겁니다. 이제는 사용 방법에 대해서 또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제 작동하려고 이제 밖에 나왔는데요. 일단은 어 세척기 그 이제 부수기지로 이렇게 망 같은 걸 풀어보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지금 저희가 쓰는 거라서 하는데 이게 약간 중고품이긴 해요. 근데 새 거는 뭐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건하고 검정 호스하고 이렇게 흡입 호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주의할 게 뭐냐면 이제 흡입 호스는 망이 꼭 필요해요. 물에 담그고 쓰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꽂기 전에 여기하고 반도로 채우시거나 해도 상관없고, 이걸로 꽂기 전에 이거 만약에 지금 잘 안 들어갔으면 뜨거운 물에 약간 담갔다 넣으시는 방법도 있고 토치로 약간 달궈서 넣으시면 돼요. 이거 중요해요, 흡입 호스는. 그리고 세척기는 직수가, 직수, 그러니까 수도꼭지에다가 직접 연결하시는 거가 되게 압이 더 세지는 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흡이죠. 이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흡입을 하면 약간 압이 좀 약해질 수는 있어요. 근데 그래도 뭐 현장이나 뭐 어디 가정에서 편하게 쓰시려면 흡입해서 쓰셔야 되니까 그런 뭐 장점이 있다, 그냥 말씀드리는 거고요. 먼저요, 보시면 여기 이쪽에 흡입호스를 여기다가 장착을 하고요. 제가 아까 직수를 매면 좀 압이 더 세진다고 했잖아요. 그거에 뭐냐면 여기 부분에다가 수도꼭지를 꼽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니까 수도 호스, 편사 호스를 꼽아서 바로 넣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면 압이 세지는 거예요. 여기 부분인 거예요. 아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거. 일단은 근데 흡입을 해서 쓰는 과정하에 일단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시고요. 다 잠갔죠? 이것도 이제 꽉 잠갔다는 느낌에 잠가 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이제 요거를 이제 물에다가 담그, 담그십니다. 담그시고요. 그 다음에 요 검정 호스를, 이게 나가는 호스죠. 건에 요 위에 부분에다가 연결하십니다. 이렇게 하시고 건에다가 꽉 잠그시고 하면 이제 조립은 끝난 겁니다. 이제 그러면 시동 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음. 여기 시동, 시동 on, on, 키시동, off, on, 키시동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악셀, 고속, 저속, 고속, 저속이고요. 일단 고속으로 해놓는 게 좋겠죠. 세팅이. 시동 거는 것도 용이하고요. 이건 초크입니다. 시동 거시기 전에 좀 용이하게 걸리라고 하는 장치고요. 시동, 그러니까 choke on, off. 시동 거실 때 choke on, 시동 걸리면 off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연료 밸브고요. 여기가 연료 밸브 on, 여기가 off, 여기가, 여기가 on입니다. 이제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일단 시동 거시기 전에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로 오시면 와보면요, 요, 요게 지금 이게 시동을 걸자마자 압이 부하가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요거를 열어주고 처음에 시동을 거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 한번 제가 한번 걸어볼게요. 여기서 한번 보세요. 보시면 Choke on, 그 다음에 키시동으로 걸리면 off 방향으로 그렇죠? 흘러 이렇게 물이 나오면 잠가주시고 밸브를 잠그고요. 그 다음에 압 조정해 주는 거, 지금 보시, 보시면 제가 시동을 껐습니다. 그러면 요거 건을 마지막에 잡아주는 압을 빼줘야 됩니다. 이렇게 잡아서 압을 빼주셔야 되고, 그리고 제가 기계 소리 때문에 못, 얘기를 못 드렸는데 요걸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압이 세지고요. 이걸 왼쪽으로 돌리시면 압이 약해집니다. 그러니까 아까 건 잡은 상태에서 물이 나가는 상태에서 이걸 오른쪽으로 돌리면 이게 이제 오른쪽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회전방향이 똑같네요. 고압, 고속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압을 올리는 방향하고 요것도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거 똑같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는 이백오십 바까지 쓸 수 있는 기계다 보니 이백 바 정도에 맞춰서 쓰시는 게 좋고요. 그죠? 그리고 어, 또 다른 거 또 설명할 게 있다면 한 이백 바에서 한 뭐 이백, 한 십 바 그 정도 왔다 갔다. 그러니까 이백오십 바를 이백오십에 계속 놓고 쓰시면은 기계가 그래도 고장 날 수 있으니까 이백오십 바 밑으로 이백 바 정도에 맞춰서 세팅을 해서 쓰시면 되고, 물은 좀 웬만하면 깨끗한 걸 계속 쓰셔야 잔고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부수적으로 또 설명해 드릴 거는 시동 거시기 전에 항상, 항상요. 요거 아까 제가 처음에 시동 거실 때 요거 밸브 열어놓고 거시라고 했죠. 이게 좋고요. 그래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게 키시동을 하기, 키시동을 막 갑자기 이게 하게 되면 부하가 걸리는 경우가 생겨요. 왜냐면 얘가 아까 제가 시동을 껐을 때 건을 한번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부하가 없어지잖아요, 사실은. 근데 얘가 이제 좀 이렇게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도 이제 물이나 이런 것들이 이 안에 조금 들어와서 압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동 거시기 전에 아까 제가 밸브 열어놓고 제가, 제가 그러면 이게 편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요거, 요걸 열고요. 시동 걸기 전에 그 다음에 건을 한번 이렇게 잡아주시고 압을 빼야 돼요. 그렇게 하고 거시는 게 좋습니다. 한번 걸어볼게요. 다시요. 그렇죠. 물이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마지막에 할 때 건을 빼는 거, 이렇게 건을 한번 잡아서 압을 빼는 거, 이게 중요하고요. 물은 항상 하여튼 깨끗한 거 쓰시는 게 기계적으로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장기간 보관하실 때의 방법은요, 제가 이거는 설명만 해드릴게요. 요 일단은 여기 마이너스 배터리를 띄워주시는 게요. 마-, 배터리도 이렇게 오래 놔두면 방전되니까 마이너스, 아까 제가 요걸 잠갔죠. 이걸 풀어주시고 단자를 분리해 놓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엔진은 일단 요 안에 휘발유가 이제 뭐, 뭐 수분이나 이런 게 생길 수가 있으니까 휘발유를 자바라나 이런 걸로 사셔가지고 기름을 다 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기름을 다 뺀 상태에서 아까 시동 거는 방법으로 해서 초크 on하고 시동 걸고요. 그 다음 연료 밸브 있죠. 이렇게 꺼짐 켜짐 오프 방향으로 해놓고 태우시는 게 기계적으로 좋습니다. 그러니까 보관을 이렇게 하시는 게 좋으니까, 뭐 제가 어, 이거는 시동까지 걸진 않, 않을게요. 그러니까 그냥 안에 있는 기름을 다 태우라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보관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고압 세척기 이백오십 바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